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차는 바로 이 우슬과 국화를 브랜딩한 우슬 국화차입니다.
네. 우슬 국화차.
아, 우슬국화차.
네, 이거 향도 좋고, 예, 이 우슬이라는 거는
우슬은 뭐예요? 네. 네.
우슬초.
어, 소우자에다가 무릎 슬자가 돼 있어요.
네.
이름만 들어도 쇠무릎.
소무릎. 예.
예, 그래서 이제 무릎이 튼튼해질 것 같죠. 그래서 실제로 이 우슬은 어, 예전부터 무릎을 튼튼하게 하고 그리고 뼈도 튼튼하게 하고 그리고 특히 무릎에 좋은 약으로 사용돼 왔어요.
네. 오. 네.
어, 그런데 오늘 이 우슬과 그다음에 이 감국을 같이 한 거는 이 감국은 국화예요.
네.
단맛이 나는 국화입니다.
네네네.
그래서 이 국화는 어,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 심장의 화와 많이 관련이 있다 그랬잖아요.
음. 네.
그런데 이 감국은 화를 좀 가라앉히는 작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두통이 있거나 마음에 화가 좀 올라와 있을 때 이 국화차를 한 잔 마시거든요.
아. 네. 음.
그래서 좀 화도 있고 그다음에 무릎도 튼튼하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좀 안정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우슬과 국화를 어, 달여서 먹으면 되는데 이 우슬은 좀 천천히 우러나고 국화는 좀 빨리 우러나거든요.
음. 네. 네. 네.
잎이니까.
네.
그래서 먼저 우슬을 넣어서 한 십 분 정도 먼저 달인 다음에 어, 감국을 조금 넣어서 같이 한 이십 분 정도 더 달여서 예, 여러분들 드시면 이런 차가 됩니다.
네. 네. 네.
한 잔 마시자마자 무릎이 갑자기 좋아지네.
아, 진짜요?
어, 막 그냥
어.
아유, 진짜.
마라톤 뛰고 싶네.
아유.